네, 안녕하세요. 올해 2022학년도 서경대학교 1차 합격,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예비합격, 신한대학교 공연예술학부 최종 합격한 올해 22살 박살 4기 고재헌입니다. 입시 배운 지는 1년 정도 되었고 연기를 배운 지는 3년 정도 되었습니다. 처음 연기를 할 때는 19살 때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었던 시기라 되게 즐겁게 놀듯이 연기를 했는데 이제 입시를 할 때는 되게 너무 알아야 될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고 연습해야 될 것도 많아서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어서 좀 그런 차이가 약간 즐거움이 조금 사라지는 차이가 있던 것 같습니다. 코로나19로 인해서 아무래도 대면보다는 영상 촬영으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심사를 했는데 새벽까지 영상 촬영을 하는 것과 또 이제 아침 일찍 모여서 헤어 메이크업 세팅을 하고 또 다시 영상 촬영을 한다는 점이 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연기도 힘들었던 점이 있지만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아침잠이 많아서 수업 시간을 조금 늦게 와서 늦잠을 자고 학원을 가는 게 저희 <laughs> 극복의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수업 많이 늦었겠네요?
예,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 믿습니다. 저는 시간 좀 많은 나이.
뭐라는 거야? <laughs> 아니,
좀 쑥스러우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죠. 근데 얼굴 풀리고 있네.
어, 물론 다른 입시생들과 똑같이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했더라면 결과가 바뀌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후회도 있겠지만, 제가 학원을 옮기려고 했었던 날이 있었는데 그때 옮길 걸라는 <laughs> 생각을 네, 지금 있습니다.
좀 진심이에요?
네, 저는 거짓말하지 않는 자입니다. <laughs> 네.
아, 그럼 본인의 문제는 없었다?
제 문제도 물론 <laughs> 있었죠. 그것 또한 가장, 물론 그게 가장 큰 후회였습니다.
아.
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물론 기본적으로 다 열심히 노력하는 건 다 기본적인 거고, 글쎄요, 연기가 단순히 감정, 딕션, 표정 이런 걸로만 한다, 그런 걸로도 할 수 있지만 저는 연기는 눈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든지 이제
아우, 짜증나! 아, 진짜.
말하기 좀 부끄럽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입시를 임하였으면 좋겠고, 그리고 내 동생도 올해 화이팅이야. 우리 윤성이 내 동생 화이팅하고 이제 좋아하는 노래 마음껏 불러.
우선 감사한 분들 정말 많지만 우선 저희 학원의 대표님이신 박태성 대표님, 그리고 저의 연기를 담당해주신 신주원 원장쌤, 그리고 제 몸을 우아하게 만들어주신 유도만 선생님, 항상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저희 부모님, 그리고 제 친구들, 형, 누나들, 동생들 모두 모두 누구 말하는지 다 알 거라 믿습니다. <laughs> 다 감사하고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. 우선 다른 학원과 차이점이 있다면, 저는 물론 다른 학원에는 잘 모르지만 제가 앞서 입시할 때 힘들었던 점이 새벽 촬영과 그런 것들이 힘들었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이 끝까지 저희와 함께 새벽과 이제 아침 일찍 오전부터 같이 촬영을 해주시고 끝까지 케어해주시는 모습이 다른 학원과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이제 제가 19살 때부터 연기를 해서 이제 지금 32살까지 되기까지 입시를 처음 했지만 또 3년 다닌 학생으로서 이제 할인도 해주시고, 네, 또 다른 소개로 오는 친구들에게도 할인해주시는 그런 모습들도 저는 다 진심이라고 느껴졌기 때문에 그런 다른 학원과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네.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아직 말씀이 없으셨는데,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있고, 또 이제 판타지오 엔터테인먼트인가? 아니, 네, 거기도 있고, 빅히트도 있습니다. 추가로 저는 이제 잘생겼기 때문에 길거리 캐스팅인 SM 엔터테인먼트와 인스타로 에이스팩토리로 있습니다.
마지막 인사.
박살!